소아 감염성 질환, 정확히 어떤 걸 보통 말하시나요?
네, 감염성 질환은 말 그대로 바이러스나 세균이 몸속으로 침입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감기와 폐렴 같은 이런 감염성 질환을 뭐 특별히 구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감기는 대부분 상기도 감염, 즉 코나 목 주변에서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감기로 인한 이 차성 감염이 생길 경우 기관지나 폐까지 내려가서 기관지염, 폐렴이 되고 귀 쪽으로 번지면 중이염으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계절이 바뀌는 요즘 철에는 어떤 감염이 많은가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호흡기 감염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을과 겨울에는 알에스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아데노바이러스가 대표적이고 초등학생 이하 아이들 사이에서도 마이코플라즈마 폐렴균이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감염성 질환이 의심될 때 보통 어떤 검사를 받게 되나요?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우선 청진과 흉부 엑스레이 등으로 이제 폐렴 여부를 확인하고 복통, 구토, 설사가 있으면 복부 초음파나 필요시 혈액검사로 염증 수치도 같이 확인해 봅니다.
이런 감염성 질환이 진단됐을 때 진단 후에는 보통 어떤 치료를 하시게 되나요?
바이러스 감염 같은 경우에는 해열제, 필요시 기침약, 수분 보충을 중요시하고 세균성이라면 원인균에 맞는 항생제를 사용해야 됩니다.
아까 예, 말씀하신 것처럼 면역 관리 뭐 아니면 예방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방은 정말 핵심인데요. 첫 번째는 예방접종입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인플루엔자 독감인데요. 올해도 벌써 A형 독감 유행주의보가 나왔습니다. 독감 예방접종은 매년 맞아야 되고 항체가 생기기까지 이 주가 걸리기 때문에 유행 시기 전에 맞는 게 아이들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항상 강조하지만 생활습관 관리인데요. 이건 평소 부모님들이 만들어주는 환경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외출 후에는 손 씻기, 실내 건조가 너무 건조하지 않게 유지하면서 규칙적인 수면, 균형 잡힌 식생활이 중요합니다.
부모님들이 감염성 질환에 대해서 뭐 자주 하는 오해나 실수 혹시 이런 게 있을까요?
네, 가장 흔한 게 열이 떨어지면 다 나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건데요. 사실 열은 단순히 염증의 반응이지 감염이 사라졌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럴 때는 꼭 병원에 가야 한다 라는 기준이나 옆에서 지켜볼 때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삼십팔 도 이상의 열이 나면서 아이가 처지거나 해열제에 반응이 없을 때, 기침이나 콧물이 심해지고 숨이 가빠질 때, 평소에 식이량의 절반도 못 먹거나 물을 잘 못 마실 때, 소변량이 줄었을 때, 비통증, 설사, 구토 같은 증상이 동반될 때, 이런 상황은 단순히 감기가 아니라 이미 몸에 감염이 퍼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